오늘 고집할 것과 내려놓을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11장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교회 안에는 늘 논쟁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전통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취할 것인가라고 하는 점에 대한 논쟁들입니다. 전통이 무조건 좋은 것이냐, 혹은 전통은 구닥다리냐 하는 그러한 질문들이 늘 교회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 예배 시간에 찬송가를 부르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CCM 찬양을 부르는 것이 옳으냐 하는 식의 그러한 이야기들이 늘 교회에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는 요즘은 뭐 그렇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면서 웃긴 농담을 하는 것이 설교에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경건성을 해치느냐 하는 이제 그러한 논쟁들도 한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진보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엔 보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보수를 주장하는 그 사람들, 좀 연령대가 조금 높다 보니까 그분들을 이제 다른 용어로 부릅니다. 뭐라고 부르죠? 꼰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의 어떤 당은 우리가 꼰대 정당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젊은 피를 수혈해야 된다. 그래서 36살인가요? 그 친구가 당대표가 되는 그러한 이제 일도 생기고 하는데, 어쨌든 이것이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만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1966년부터 1976년까지 중국에서는 문화대혁명이라고 하는 10년 대동란, 그렇게 이제 역사적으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공식 이름이야 문화대혁명이지만 이 모택동을 지지하는 중고등학생, 대학생들이 홍위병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걸고 그들이 온 중국 땅을 돌아다니면서 전통을 파괴해야 된다. 전통은 낡은 것이고 전통은 우리를 구속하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 오래된 절들, 유교 사당들, 막 이런 것들을 다 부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에 대한 것에 대한 악한 감정을 가지고 선교사들의 항적들을 전부 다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 세력은 나쁜 것인데 기존 세력의 그 구세대의 가장 대표가 누구냐? 선생님이다. 그 어떤 선생님이 내가 수학 공부 못한다고 나를 때렸다. 그래서 선생님을 다 끌어다가 학교 운동장에 그 수많은 학생들이 있는 데서 꽃갈모자를 씌우고 자아 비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다. 그 말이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그냥 대나무로 패든지 몽둥이로 패든지 그냥 흠씬 선생님을 두들겨 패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죽기도 하고, 그 당시에는 몇만 이상의 그 지식인들이 죽었죠. 그래서 지금도 중국에서는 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을 체벌하지 못합니다. 그 선생님들이 만약 애들을 체벌하는 것을 본 적도 없지만 체벌하면 부모들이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이 자식이 어떤 자식인데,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거든요. 하나밖에 못 나니까. 그래서 학교를 와서 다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뭘 잘못을 해도 중국에서는 이렇게 심한 말을 하지 못하죠. 벌이라고 주는 거는 너 밖에 나가 있어. 이거 외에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나니까 중국에서 예의범절이 다 사라졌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1장에 쓴 것은 고린도 교회에 한 가지 지금 문제되는 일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들의 예배드리는 자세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통에 대한 문제를 바울이 거론하는 것이죠. 어떤 예배의 문제가 생겼느냐? 여자분들이 오셨는데 예배의 감격이 있다 보니까 그냥 원래 유태인들은 전통상 머리에 뭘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거를 벗은 거죠. 그리고 어떤 남자들은 또 막 은혜가 충만해서 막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뭔가를 머리에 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는 전혀 문제가 안 되죠. 예, 이 전통이라고 하는 문제는 그 시대 그 사회에만 이게 일정 정도 국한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 공동체 안에 국한된 그 역할이 있는 거죠. 왜 머리에 여자는 수건을 써야 되느냐? 그 당시에 머리를 짧게 깎거나 아니면 예배 드릴 때 공공 모임에 수건을 쓰지 않는 사람은 어떤 부류의 여자냐? 몸을 파는 여자들입니다.
남자들 중에는 뭐 이렇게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방 종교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은혜 충만해서 남자가 예언도 하고 그러는데 머리에 뭔가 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사람들에게 거슬리는 것입니다. 이방 종교의 제사장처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어떤 여자분은 은혜스러워서 막 움직이다 보니 머리에 수건을 안 썼는데 그 순간 사람들이 보니까 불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저 여자는 몸을 파는 여자냐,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유태인들의 관습과 그런 문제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된 것이고, 이것이 18절 19절에 보면 이것 때문에 당파가 나뉘는 거예요. 파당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날도 이 캐톨릭에서는 이렇게 하얀 거를 쓰고 예배를 드리죠. 예, 전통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제가 중국 교회를, 이제 교회 얘기만 좀 하면, 제가 중국에 이렇게 살면서 중국 교회를 이제 몇 번 가봤습니다. 아, 난 예배를 못 드리겠더라고. <laughs> 한 2,000명 앉아서 예배 드리는 그 심양의 동관교회라고 하는 데를 갔는데요. 거기가 이제 한국의 그 요한복음을 이제 번역했던, 신약 성경을 번역했던 곳이 심양의 그 동관교회가 있습니다. 존 로스 목사님이 거기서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그 교회를 한번 갔어요. 그랬더니 목요일 날인가 그런데 한 2, 3천 명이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는 예배를 드리다가 화장실 갈 수 있죠. 그러면 살짝 일어나서 몸을 이렇게 굽혀가지고 이렇게 남들에게 방해 안 되게 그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앞에서 벌떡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돌아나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몸을 숙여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일어나가지고 그냥 가는데 그 길이가 여러분 2, 3천 명 앉는 공간이니까 교회가 상당히 크거든요. 근데 그냥 나가는 겁니다. 저도 그런 일을 겪어봤는데 이 예배를 인도하는데요. 중국인 예배를 예전에 인도할 그 예배 드릴 때요. 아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호주머니에서 부시럭부시럭 거리더니 열쇠고리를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했죠. 그랬더니 거기서 손톱깎이가 있는 거야. 그러더니 예배를 드리면서 손톱을 깎어. 그러니까 제가 이 설교가 되겠습니까?
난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예배 분위기가 확 사라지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국 남자들은요, 녹색 모자를 쓰지 않습니다. 근데 외국인 남자들은 모자를 쓰고 다닐 수 있죠. 예, 여행을 왔거나, 근데 색깔이 녹색일 수 있죠. 예, 그러면 중국 사람들은 계속 그 사람을 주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놀리는 거예요. 戴帽子 그래요. 근데 녹색 모자를 쓴 사람은 중국에서는 어떤 의미냐 하면 우리 와이프가 바람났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게 중국 문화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행객은 모르잖아요. 쟤는 바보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바보입니다 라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머리에 녹색 모자를 쓰고 다니면 우리 와이프가 바람났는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삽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남자가 해외 다른 지역에 출장을 가서 장사를 하고 그렇게 돌아오는데 딴 사람이 야, 이거 써. 그러면 네 마누라 바람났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까만 모자를 주면 상관이 없는데 빨간 모자 주면 상관이 없는데 녹색 모자를 주면 네 마누라 바람났다. 이 얘기를 굳이 내가 그 언어를 써가면서 더러운 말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사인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 나라 문화와 전통에 있는 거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는데 고린도 교회에 어떤 여자분들이 이거를 안 쓴다는 거예요. 머리에 그 수건을 써야 되는데 안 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거기에서부터 연결해서 이제 이 전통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사도 바울이 먼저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너희가 2절 말씀에 너희가 그래도 내가 가르쳐준 그 전통을 잘 지켜줘서 감사하다라고 먼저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너희를 칭찬하노라. 2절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이렇게 먼저 이야기하면서 이야기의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있는 여자는 이거를 내가 수건을 벗었을 때 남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그 공동체에 있었잖아요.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알면서도 그러면 왜 벗었을까요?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자유함이 있다. 자유함이 있는데 무엇이 우리를 구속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러한 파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다 되는 것인데 왜 우리가 이러한 전통을 지켜야 되느냐라고 하는 급진적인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교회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는 우리 교회는 이제 찬송의 그 찬양에 대한 규정을 제가 우리 장 목사님에게 한 5곡을 찬양을 하게 되면 주일날 2곡은 반드시 찬송가를 해라. 좀 힘들어도 그 코드 잡고 이렇게 해나가기가 서로 이어서 부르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반드시 그렇게 해라. 왜냐하면 연령대가 다를 수 있다. 우리가 뭐 전부 다 30대만 다 모여서 드린다 그러면 뭐 오케이, CCM만 다 불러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연령대가 다를 때는 우리가 아는 우리의 찬양만 부르면 어른들은 배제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는 찬양은 무조건 30분이었어요. 목사님 설교가 30분인데요. 찬양 30분 인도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걸 제가 11년 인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도 룰이 있어요. 찬송 세 곡은 반드시 찬송해야 된다. 연령대가 다 다르니까. 어떤 분들은 또 찬송, 저는 이제 찬양 인도하다가 중간에 통성기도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저를 순복음 출신이냐 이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교회는 초교파니까 제가 이제 다양한 그러한 이제 분들의 요구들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 교회가 그 전통을 만들어가는 거죠. 한동안 80년대, 90년대 한국 교회에서는 그 아주 그 늘상 그 외부 강사 목사님들이 오시면 이 교회는 있나 없나 막 이렇게 이제 살펴봤던 게 뭡니까? 드럼이잖아요. 술집에서 쓰는 드럼을 감히 거룩한 예배당 안에 가지고 왔다. 그 마귀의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한다. 그래가지고 막 젊은이들을 야단을 쳤는데 요즘 어느 교회가 드럼을 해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그걸 가지고 요즘 어느 교회가 논쟁을 합니까? 이미 우리가 그 전통을 지나와서 이제는 자유로운 그런 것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이 그냥 우리의 보여지는 그러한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에서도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데 만약에 정말 어떤 여자분이 그냥 이곳에 상상을 그냥 해보세요. 마치 홈리스처럼 그런 복장을 하고 막 들어왔다. 그러면 예배를 드리다가 신경이 전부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는 어떠한 옷을 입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에게는 불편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통이 점점 점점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그 공동체가 수용할 수 있는 범위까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인 성장을 한번 좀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지난주부터 새벽 예배를 다시 재개해서 하는데요. 여러분, 영적 성장을 원하십니까? 영적 성장을 원하시는데 만약에 아니 우리에게 자유함이 있잖아. 예배 아무 때나 드리면 어때? 왜 꼭 한인 예배들은 11시에 드려야 돼? 왜 2시에 드려야 돼? 아, 난 그런 거 신경 안 쓰겠어. 나는 내가 편할 때 교회 갈게. 꼭 왜 모여서 예배해야 돼? 자유한데. 그래서 만약에 마음대로 하거나 함께 모이는 거를 아, 그거 아무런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거나, 그 다음에 예배에 무슨 찬양을 꼭 해야 돼? 말씀만 전해주시면 되지? 라고 급진적으로 이렇게 나가면 이 형식들을 자꾸 파괴하다 보면요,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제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통이라든가 형식은 분명히 테두리에 불과합니다. 물론 본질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성장을 위해서는 테두리가 필요하고 형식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 내용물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것을 담는 것도 잘 닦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해진 시간에 아침마다 일어나서 말씀을 보는 큐티 생활, 그 생활이 꾸준해질 때 영적인 성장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자유하니까 나는 일어나면 일어나는 대로 하고, 나는 밥 먹고 나서 어떤 날은 밥 먹고 나서 기도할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오후 3시에 성경 볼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는 영적인 성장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교회에서 만들어 놓은 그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다 무가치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개척교회로서 전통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지금 동의해가는 그러한 부분들이죠. 예를 들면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는 토요일 새벽 예배를 마치면 밥을 먹는다. 오늘 메뉴는 북엇국입니다.
아멘이 나오려고 그러는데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는 4월 이후에는 자주 캠핑을 가더라. 이런 것이 이제 건강한 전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나중에는 성도들이 많아지다 보면, 아, 그거 불필요하다. 아니다. 그러면 그것도 사실은 사그러드는 것이고 또 다른 문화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순서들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던 것들의 좋은 것들만 가지고서 예배의 습관들을 우리가 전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 유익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영과 육을 나누는 분기점이 되는 것입니다. 전통인데요, 전통을 가지고 영과 육이 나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를 가는데, 아, 오늘은 담임 목사님이 어떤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주실까? 나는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요. 목사님 사랑해요. 아무도 이렇게 말은 안 하지만 그러리라고 믿고 저는 준비를 했는데, 오는 사람도 야, 오늘 정말 기대되는 말씀이 있겠지 하고 토요일도 그렇게 하고 주일날도 그렇게 준비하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오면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어나가지고, 아니 도대체 누가 새벽 예배를 만들었어? 내가 왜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가지고, 내가 또 왜 이 개척교회에 와가지고 내가 이 새벽을 와야 되는 거야? 라고 한다면 육적이라는 것입니다. 육적인 것은요, 반복이 지속되다 보면요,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다 보면 새로운 것이 없어지는 것이 육적인 것입니다. 매너리즘이 육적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는 왔는데 우리를 무엇으로 만들어요? 예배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종교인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통은 우리가 다시 question mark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일한 전통인데, 동일한 예배인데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면 그것은 영적인 것이 되는 거고 하나님이 기뻐받는 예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영적인 예배를 드리지만 누구에게나 그것이 다 영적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우리가 첫 번째 불렀던 찬양 예레미야 애가 22절, 3장 22절 23절의 말씀을 가지고 찬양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아침마다 새롭고 또 새로운 체험을 하는 것이 영적 예배라고 하는 것이에요. 전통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예배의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졌는데 내 안에 그것이 날마다 날마다 회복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매너리즘에 빠진 그저 종교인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전통 안에서 회복된 나의 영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고 아침마다 새롭고 또 새로운 것을 느끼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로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격해야 되는 전통은 분명한 것입니다. 나를 매너리즘에 빠지게 하고 나를 종교인으로 만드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배격해야 되는 것이에요. 간단한 예를 들면 이겁니다. 식사 기도가 이래요. 우리 그 쌤, 데비 얘네들 맛있는 거 딱 나오면요, 벌써 지네가 먼저 노래를 불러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자동으로 나와요. 우리도 때로는요, 식사 기도를 감동 없이 할 수 있어요. 주님, 오늘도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렇게 하고 밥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마음에서는 우러나지 않는데 나에게 이미 습관이 되어서 그것이 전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식사 기도를 없애는 것이 개혁입니까? 아니죠. 식사 기도는 좋은 전통이에요. 그런데 나의 마음에 굳어버린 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무엇을 고집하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되는지를 우리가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헌금 생활, 여러분 부탁이 있습니다. 교회 와서 헌금 얼마 써가지고 혹은 얼마를 넣어서 하지 마세요. 토요일 날 오셨을 때 교회 헌금 봉투가 말씀하시면 더 많이 꺼내놓을 수 있거든요. 이거 집에다 갖다 놓으세요. 그래서 토요일 날 집에서 준비하셨다가 주일날 오셔서 넣는 거예요. 주일날 갑자기 와서 주섬주섬 호주머니 뒤져가지고 20불짜리네? 예. 너무 많이 하나? 그래 또 5불짜리 찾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적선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는 준비할 때부터 예배가 시작됐다라고 늘 강조하잖아요. 헌금이 나쁩니까?
안 나빠요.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냥 내 호주머니 뒤져가지고 적선하듯이 집어넣는 헌금은 하나님도 안 받는다는 거예요. 희생 없는 예배를 하나님 받지 않으세요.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코로나에 유익이 있었어요. 왜 우리의 예배가 멈추었는가를 고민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를 다시 한번 돌아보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종교화되어 있는 그러한 습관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자꾸 종교화되어지고 그렇게 습관화되어지다 보면요, 우리 마음이 굳어지고요, 감동이 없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권유하지 않습니까? 다른 날은 몰라도 새벽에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교회는 주여를 7번은 좀 외치고 기도합시다. 왜 그렇게 하느냐? 그러면 뭐 주여 3번은 성경에 써 있어요? 주여 3번도 성경에 안 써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의 전통이 되어버린 거예요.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이것이 옛날에. 혹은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그런데 저는 우리 교회는 더 간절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목사의 그 어떤 주의 주장이 이게 성경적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이것은 우리 교회는 더 간절히 하자. 그래서 기도도 더 몰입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여 7번 부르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협조해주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의 마음 가운데 종교적인 것, 이미 굳어버린 그 종교성들을 배제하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날로 날로 새롭게 나아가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러한 경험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